내가 만약에 맨 뒷자리야.
음.
그러면은 옆반에 맨 앞자리 애랑 같이 할 수 있었어. <laughs> 진짜로. 네, 세상 모든 게이머를 위한 오디오 게임 잡지 게임발굴단의 출장매입니다.
지지입니다.
어, 저희가 오늘 그래서 스크린 터치 활용이 좀 기억에 남는 게임들, 닌텐도 디에스 중에서 터치 활용에 기억에 남는 게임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그렇죠. 음. 왜냐면 현 세대에서는 터치 활용이 거의 안 되고 있어요. 스위치에 존재는 하죠, 기능이.
네.
하지만 터치 위주로 하는 게임은 거의 없고요.
터치감이 오히려 죽은 것 같은 느낌도 있어.
어. 혹시 스위치 게임하면서 터치해본 기억이 있나요? 거의 없을걸요?
거의 없어요. 예, 어, 없, 없진 않은데 거의 없어.
거의 없. 예, 거의 없고.
어, 그냥 차라리 그냥 버튼 이용해버렸으면 버튼 이용해버렸지.
네. 그게 또, 그게 있죠? 듀얼 쇼크 때부터 있었던 그, 듀얼 쇼크 패드에 터치 패드가 존재는 합니다.
네네네. 디패드. 네.
예, 근데 그거는 사실 또 그거 활용하는 게임이 많지 않아요. 퍼스트 파티 독점작들 중에서나 조금 쓰지, 그 외에는 거의 그냥 옵션 버튼 수준으로 사용을 하고 있어서 아쉬운 부분인데, 엔디에스 때, 그러니까 이런 우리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스마트폰이 나오기 전에 터치를 가장 많이 활용했던 게 엔디에스다.
네.
음. 그래서 어, 그것들 활용했던 게임들 음. 얘기해보면 재밌을 것 같네요. 예.
네. 사실 활용도가 그렇게 많진 않았어요.
음.
대부분 그냥 활용은 하지. 근데 대부분 거기서 거기 느낌들이 분명히 있었거든요.
음. 음.
근데 그 와중에서도 좀 기억에 남는 것들 그냥 소소하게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 정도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막 탑 몇 막 이런 느낌은 아니에요.
아, 네.
네.
이게 너무 우리가 처음에는 좀 크게 가볼까 했는데, 예, 좀 집중을 해서 오늘은 엔, 네.
네. 썰 중심의 방송으로, 네, 개인의 그 취향의 방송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저는 이제 터치를 활용한다 그래갖고 아, 이 게임이 그냥 휴대용 게임기에서 돌아갈까라고 생각했던 게임 중에 하나가 있는데 메트로이드 프라임 헌터즈.
음. 네. 아, 메트로이드가 지금 아마 딱 들으시면은 음.
네.
메트로베니아의 메트로이드니까 단순 약간 횡스크롤 플랫포머 음.
네네.
느낌의 게임인가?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다르죠?
프라임은 에프피에스예요.
어, 네.
네, 그냥 쉽게 설명해서 그냥 메트로이드 아이피를 갖고 있는 에프피에스 게임이었어요. 그리고 피브이피도 가능하고, 네, 그랬던 게임인데 문제는 그거죠.
음, 게, 그렇죠. 예.
그래서 에프피에스 조작을 어떻게 할 건데?
엔디에스에는 우리 같은 아날로그 스틱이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없어요. 예, 이제 나중에 이제 쓰리디에스 넘어가서 이제 그게 생긴 거지 엔디에스 오리지널하고 ndsl 때는 없었거든요.
예. 네. 십자 버튼과 에이비엑스와이 버튼만 있었죠?
네. 음, 그거밖에 없었어. 그리고 트리거 두 개 정도 있고 그게 끝이었는데 당시에 이제 재밌었던 게 시점 조작을, 시점 조작을 터치로 한다.
예. 네. 음. 아, 정말 아이디어 너무 좋았죠.
네. 그냥 그것까지 너무 좋았어.
어. 음.
네, 그리고 심지어 이제 트리거 버튼, 그러니까 왼손이 그럼 노니까 왼손으로는 이제 십자 버튼하고 트리거, 그리고 오른손으로는 터치, 이런 식으로 해서 플레이를 할 수 있도록 만들어놨었는데 생각보다 괜찮았어 그때는.
네. 네. 너무, 그러니까 처음에 적응하는 게 살짝 힘들긴 했지만 적응만 하면은 일반적인 우리가 아날로그 스틱으로 에프피에스 게임 할 때 좀 불편한 부분보다 훨씬 직관적이고, 예.
음. 직관적이지. 거의 마우스를 쓰는 듯한 느낌 같은 걸로 진짜 그냥 딱딱 찍어갖고 할 수 있다 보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되게 편했던 생각이 좀 들어요.
어, 맞아요. 네. 와, 참 명작이죠.
음.
명작이기도 하고 그 특유의 스토리도 저는 되게 좋았고 시스템 중에 이렇게 스캔을 해가지고 적들의 약점이나 뭐 숨겨진 곳을 찾는 그런 느낌들이 와, 이게 그래픽도 엔디에스 치고 나쁘지 않았거든요.
네네. 음.
<laughs> 엔디에스 치고 괜찮은 편이었어가지고 어, 아마 많은 분들이 또 해보시지 않으셨을까.
네.
음.
그렇게 생각이 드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디에스에서 굉장히 좋았던 부분 중에 하나가 와이파이 연결이었어요.
네. 그게 거의 뭐 최초의 와이파이였죠.
거의 그렇죠. 예. 특히 국내에서는 당시에 와이파이가 없었던 시절이거든요.
어. 그렇죠. 핸드폰도 그냥 자체로 통신이 됐지 와이파이 연결이 없었죠.
예. 당시에 와이파이가 없었고 다 쓰리지 시절이어가지고 그게 없었을 거예요.
어. 음.
그래갖고 예전에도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었는데 지하철역에 그 통신사가 달려있는 전봇대 밑에 가면은 와이파이가 미약하게 잡혀요.
아.
그래서 예.
당시에는 뭐 보안 시스템도 없었고 그냥 아, 누구나 연결할 수 있는 수준이었죠.
음. 네. 근데 이제 전봇대 바로 밑에 가서 가장 강하게 신호를 잡혀도 막 두 개 정도 잡히고 막 그런 시대였거든.
어. 아.
그래갖고 그렇게 해서 막 포켓몬 같은 거 멀티통신 해갖고 막 하고 막 그랬었던 기억이 있는데 그래도 다행인 거는 근거리 통신.
예.
예.
아, 엄청 많이 했죠.
그거는 이제 굉장히 잘 되었었기 때문에 다른 반 친구들하고도 교실 내에서 같이 할 수 있는 수준이었어요.
음. 음. 맞아요.
그게 아마 십 미터인가? 이십 미터 정도였을 거예요. 그래가지고 내가 만약에 맨 뒷자리야.
음.
그러면은 옆반에 맨 앞자리 애랑 같이 할 수 있었어.
<laughs>
진짜로.
아, 이 학교에 그 좀 문제가 있는 거 아닌가?
<laughs> 나 진짜 그렇게 했었거든.
<laughs> 어.
그렇게 해서 막 본버맨도 하고 아까 말씀드렸던 메트로이드 프라임 같은 경우에도 같이 친구들이랑 즐기기도 했었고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나요.
네. 아, 멀티 모드가 꽤나 본격적이었죠. 아무래도 당시에는 에프피에스가 뭐 헤일로를 필두로 음.
네네, 맞습니다.
멀티 게임으로서 많이 자리를 잡은 상태였어가지고 어, 메트로이드 프라임도 에프피에스로 나왔는데 단순 싱글 모드만 있어서는 안 되겠다. 그래서 본격적으로 사 대 삼가 이게 팀 게임으로, 예.
팀 게임도 됐었고 약간 퀘이크 느낌이 좀 있었어 확실히.
아, 그렇죠.
네.
워낙 이 런처 쏘는 맛이 있다 보니까.
네네.
<laughs>
그렇게 하고 막 캐릭터마다 특징이 좀 강하게 개성을 좀 줘가지고 플레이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었던 걸로 저도 기억이 나는 것 같아요.
음. 와, 진짜 메트로이드가 프라임이 이번에 이제 스위치로도 나온다는 얘기가 있는데, 에, 뭐 신작이 될지 리메이크가 될지 모르겠지만 엔디에스 시절만큼 만들어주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 얘기만 있죠. 네. 네.
자, 사실 제가 이거 게임 선정을 하면서 아, 둘 중에 뭘 해야 될지라고 고민하다가 그냥 둘 다 가져와 봤습니다.
어, 첫 번째는 리듬 세상.
리듬 세상.
예, 뭐 일본식 명칭을 리듬 천국으로도 많이들 알고 계시고요.
네.
두 번째 게임은 리듬 히어로입니다.
당시에 리듬 게임들도 디에스 버전으로 정말 잘 나왔었어요.
음, 그렇죠.
네.
둘 다 리듬이 들어가면서 너무너무 재밌고, 근데 또 달라요. 게임 플레이 스타일은 완전 달라가지고, 어, 둘 다 되게 재밌게 하신 분들 많이 계실 텐데, 둘 중에 혹시 하나를 꼽으라면 뭐가 더 괜찮으셨어요?
완전 다르죠? 네. 저는 개인적으로 리듬 천국.
리듬 천국?
네.
아, 리듬 천국.
왜냐면 리듬 세상 같은, 그러니까 리듬 세상이라고 부를게요.
네.
리듬 세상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비에이 시절부터 즐겼어요.
지비에이 처음 나왔었죠.
네. 그래서 그것부터 제가 되게 재밌게 즐겨서 리듬 세상 시리즈 자체가 그렇게 많이 나오지도 않았거든요.
예.
집에 다 온전히 이렇게 보관해주고 있습니다.
음, 맞아요. 어, 리듬 세상이 이게 지비에이 시절에는 버튼 조작으로 리듬에 맞춰서 누르는 아주 되게 직관적이고, 어, 거의 태고의 달인 수준으로 리듬감을 많이 강조한.
네. 진짜 리듬감, 순수 리듬감, 노트도 없어.
음, 음. 그렇죠.
어.
그냥 원, 투, 쓰리, 포 할 때 같이 버튼을 눌러줘야 되는 요 정도.
네.
근데 또 음악이 일본의 아티스트 분이 담당을 하셔가지고 어쨌든 굉장히 음악도 좋았고, 특히 그 아트 스타일이 아마 지금은 익숙하실 텐데 메이드 인 와리오 팀에서 만든 그 캐릭터들이 등장을 해요.
맞아요. 네네.
되게 우스꽝스럽고, 어, 어쩌면 귀엽기도 하면서 누가 남녀, 누구나 남녀노소 다 좋아할 만한 캐릭터들이 등장을 해서 되게 재밌었던 게임인데, 저는 지비에이 시절에도 있었고 위에서도 있었고 쓰리디에스에서도 나왔을 거예요. 뭔가 뭐 베스트 버전으로 해가지고.
아, 네네.
네네, 리듬 세상이. 근데 이 엔디에스 버전의 그 튕기기 조작을 통한 그 리듬감 맞추는 게 너무 좋았어가지고, 그 외에 다른 리듬 세상은 그닥이었고 딱 그 엔디에스 시절에 터치 누르고 튕기는 타이밍으로 이렇게 리듬을 맞추는 게 지금도 딱 그 맛, 그 맛 있잖아.
음. 음.
그 맛이 생각이 날 정도로.
그 묘하게 되게 쓸데없는 타격감이 있어.
어, 맞아요, 맞아요.
그 리듬 게임 특유의 그 노트 맞췄을 때 팡 터지는 이펙트라든지 이런 것들 때문에 마바막 플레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리듬 세상 같은 경우는 그런 면이 굉장히 떨어지는 게임이거든요.
어. 네.
사실 어떻게 보면 그 생김새 자체 때문에.
그렇죠. 어. 음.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게임 특유의 맛이 있습니다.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아, 타격감 얘기하니까 나 딱 생각이 나는데, 우리가 터치펜을 그 터치패드에다가 넣고 튕기다 보면은 부딪힙니다.
네네.
딱딱 소리가 나요. 이게 약간 타격감이 있지 않았나?
아, 일부러.
어, 딱딱 하면서 이게 뭐 게임에 열중하다 보면은 그런 감각이 있거든요.
아, 맞아. 음.
그 이거는 사실 그 어떤 콘솔 기기에서도 느낄 수 없는 터치펜을 이용한 타격감이 아닌가.
위유에서 그런 걸 했어야 되는데.
<laughs>
<laughs> 그거랑 비슷하게 저도 생각이 나는 게 이제 리듬 히어로도 말씀하셨고 응원단, 네.
네. 네. 응원단 시리즈라고 많이 부르죠.
네, 응원단 시리즈라고 많이 불렀었는데 사실 제가 리듬 게임을 굉장히 못하는 유저 중에 한 명으로서 그나마 캐주얼하게 정말 재밌게 즐겼었던 것 중에 하나가 아니었나?
아, 음,
그 시절이 아니었나라고 생각이 들기도 하더라고요.
네. 아, 응원단도 역시나 좀 비슷하긴 했습니다. 좀 개그 센스가 되게 특이했고, 어, 그러면서도 그, 뭐랄까, 그림 같은 것들의 퀄리티도 되게 좋아가지고, 어, 그리고 또 스토리도 나름 있어요.
음. 그러니까 그게 되게 웃겼던 것 같아.
예.
보통 리듬 게임이면은 뒤에 나오는 애니메이션이나 영상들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지나가는 형태로 많이 사용이 되거든요.
음. 그렇죠.
근데 아무래도 이 엔디에스에서 나왔던 이 두 가지의 게임들 같은 경우에는 노트가 그렇게 중요한 파트를 가지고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물론 응원단이 조금 더 중요하긴 했었습니다만은 뒤에 스토리를 읽을 수 있을 수준의 그 빈틈을 주는 거야.
네. 음. 네. 음, 맞아요.
그게 되게 특이했던 것 같아요.
아, 그게, 아, 맞아요. 그 그림들이 이게 응원단 같은 경우에는 뭐 터치에 맞춰서 하는 것도 있고 막 빙글빙글 돌리는 것도 있는데 그 뒤에 그림과 조화가 되면서 실제로 그 그림들이 뭔가 막 빙글빙글 돌아가는 캐릭터가 나오면 거기에 맞춰서 돌린다든지 뭐 나쁜 놈을 잡을 때 그 버튼에 맞춰서 리듬을 클릭을 한 터치를 한다든지 예, 그런 느낌으로 나왔어가지고 활용을 잘했다.
음. 네네. 음. 터치를 한다든지.
음. 단순 백그라운드 그림이 아니라 실제 게임 스타일과 좀 접목이 잘 됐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예.
최근에 나온 리듬 게임들 같은 경우도 그런 식으로 실제 손가락을 이용해서 슬라이드를 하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게임들도 많은 영향을 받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해요.
음. 그렇죠. 굉장히 명작이고 리듬 세상, 리듬 히어로 둘 다 어, 지금도 다시 해보고 싶을 만큼 아, 되게 추억이 많은 그 당시에 너무 재밌게 즐겼던 게임입니다.
액션 게임들도 빼놓을 수 없을 것 같아요.
아, 액션.
액션 게임들. 이제 대표적으로 저는 기억에 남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닌자 가이덴 시리즈가 있었거든요.
어, 닌자 가이덴이 네.
네. 닌자 가이덴 시리즈도 있었는데 그것도 그렇고 여기서 이제 제가 지금 얘기하려고 했었던 스맥다운 앤 로우 더블유더블유이 레슬링 게임이죠.
레슬링 게임이죠.
이천팔.
예.
이것도 이제 닌텐도 디에스로 나왔었는데 이런 게임들이 그 보통 스맥다운 시리즈 게임들을 생각을 해보면은 잡기 버튼이 따로 있고 상대를 잡은 상태에서 뭐 위, 아래, 좌우에다가 이제 command를 입력해가지고 스킬을 사용하는 기술을 쓰는 이런 형태잖아요.
네. 음, 맞아요. 음. 네.
근데 그거를 그냥 슬라이드로 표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 못 해봤거든요.
음.
이 방금 말씀해주신 스맥다운 앤 로우 게임을 못 해봐가지고 내가 알던 레슬링 게임은 터치 조작이 그게 있나?
네네.
막, 어, 예.
없죠. 보통은 없죠. 그래서 이제 딱 잡았을 때 스킬을 쓰게 되면 기술을 쓰게, 쓰고 싶으면은 뭐 슬라이드로 위, 아래, 위, 위, 아래, 뭐 아래, 아래 이런 식으로 command식으로 돼 있어요.
음. 아, 그런 커맨드.
그래서 그런 식으로 플레이를 하는 건데 사실 아까 말씀드렸던 닌자 가이덴 같은 경우에도 그런 형태거든요. 그래서 예, 닌자 가이덴도 위 아래를 딱 이렇게 입력을 해주면은 점프해갖고 막 내려 찍는다든지 그냥 막 터치를 막 하면 그냥 일반 공격을 막 친다든지 이런 식으로 이제 구현이 돼 있었어요.
아, 맞아요. 음, 맞아요. 음, 음, 맞아요.
그래서 그 부분도 굉장히 좋았었던 기억으로 많이 남아있던 것 같아요.
그것도 약간 닌자 가이덴에 있어서는 약간 베는 맛이 확실히 내가 펜을 위로 튕기지만 검을 벤다는 느낌을 확 잘 줘가지고 요게 그 스마트폰 초기에 나왔던 게임들 중에 닌자 후르츠라고 혹시 아시나요?
음. 아, 그렇죠.
과일 써는 어, 뭐 아무튼 그 게임 그런 식의 게임이 되게 많았어요.
후르츠 닌자인가? 닌자 후르츠인가? 네. 맞아요. 예, 그런 게 되게 많았어.
이런 게 아마 그쪽에서 많이 영향을 받지 않았나 어, 그런 생각도 좀 드네요.
음. 확실히 그 모바일 시장으로 옮겨가면서 터치폰이 등장을 하고 그걸 활용할 수 있는 것들을 아무래도 먼저 나왔었던 디에스에서 시스템을 많이 사용해 간 부분들이 있었죠.
음, 네,
네.
맞죠. 예.
그래서 그 그리고 이제 하나 더 기억나는 게 근데 젤다의 전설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아,
해보셨어요? 몽환의 모래시계?
제가 최초로 입문한 젤다 시리즈고 이게 또 아마 한국어화도 최초로 됐을 거예요.
네.
예. 아, 정말 명작이죠. 젤다 전설, 예.
사실 거기서 처음에 이야기를 했던 게 젤다의 전설 몽환, 몽환의 모래시계.
몽환의 모래시계.
네.
예.
거기서 이야기를 처음에 했었던 것 중에 하나가 버튼이 필요 없습니다 였어요.
그러니까 아, 이거 좀 너무한 거 아닌가?
음.
좀 너무 나가는 거 아닌가? 아무리 터치패드가 좋다지만 게임기에서 버튼 조작을 안 해? 근데 거, 실제로도 거의 필요 없죠.
실제로 거의 필요 없습니다.
네.
이동부터 시작해서 아이템 사용, 스킬 사용 전부 다 터치로 그냥 조작이 끝났었기 때문에 버튼을 물론 다 용도는 있어요.
네. 그렇죠.
예, 단축키 같은 느낌으로 뭐 십자 버튼부터 시작해서 트리거, 에이비 다 버튼이 다 각자의 기능은 있는데 터치로 해도 크게 문제가 없는 수준이었던 건 맞는 것 같아요.
단축키나 뭐 옵션키 정도? 음. 음. 아, 참. 게임 자체도 너무너무 명작인데 이런 약간 특이한 기믹 같은 걸 넣어놓음으로써 뭐 이게 가능해 하는데 가능하고 심지어 너무 자연스러워.
음.
너무 잘 돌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만큼 이렇게 터치패드로만 활용할 수 있는 게임은 또 없었던 것 같아요.
음.
어.
사실 터치패드를 활용하는 게임들 중에서 함정이고 지뢰인 경우가 많았었어요.
네. 그렇죠.
예, 생각보다 굳이 그냥 한 스크린으로 해도 문제가 없는데 그냥 status 창 밑에다 띄워놓고 막 이런 경우도 되게 많았었고, 막 대표적으로 그 뭐야 메탈 슬러그 같은 시리즈라든지 아니면은 그때 당시에 나왔었던 악마성 드라큘라 시리즈 같은 경우에도 약간 too much한 느낌이 있었거든요.
음. <laughs> 맞아요. 음. 아, 예. 그냥 맵이었죠, 사실.
어, 그러니까 뭐 이렇게 무기를 막 중간에 바꿔야 됐고, 사실 메트로이드 프라임 같은 경우에도 약간의 불편함은 있었어요.
<laughs>
그냥 시점을 변경한다라는 새로움은 있었을지 몰라도 오른손이 그래서 무조건 패드에 붙어 있어야 되는 상황이라서 그 부분이 좀 불편한 것도 있었는데, 그게 이제 디에스의 수명이 늘어나고 늘어나면서 물론 좋은 게임들, 업그레이드된 게임들도 굉장히 많았었지만 점점 약간 뇌절 같은 느낌의 게임들도 분명히 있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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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이야기하는 게임들이 더 빛났었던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예. 아, 참 젤다 몽환의 모래시계는 이 젤다가 이제 툰링크로서 어, 그래서 저는 이게 원래 젤다인 줄 알고 나중에 어, 제대로 된 성인 링크를 보니까 괴리감이 들더라고요.
음. 오.
오히려 반대로 입문을 이걸로 하다 보니까. 근데 이거 다음 작품도 나왔었는데 대지의 기적인가 아마 기차 타고 다니는 그거는 이제 한글 정발도 안 되고 한글화가 안 돼서 못 해봤지만은 이 툰링크의 매력이 참 컸던 것 같아요.
네네.
그래서 좀 이거에 대한 후속작도 좀 나와줬으면 좋겠고 아마 이게 바람의 택트에서 처음 시작을 했었죠.
그쵸. 예, 바람의 택트가 툰링크의 시작이었죠.
예. 그래서 이것도 한번 나중에 툰링크가 뭐 대난투나 이런 거 말고 실제로 또 다른 게임으로 좀 나와줬으면 좋을 것 같고, 어, 이 몽환의 모래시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야숨을 제작하고 계시는 야오누마 에이지 씨가 가장 좋아하는 젤다 시리즈라고 합니다.
네네. 음, 네.
그래서 아마도 야숨 투가 나오고 나면은 그 다음에 이 몽환의 모래시계를 리메이크 한번 해주지 않을까?
음.
에이치디 이식을 해줘도 좋고, 그러면
이제 슬슬 젤다도 리메이크의 시대로 돌아가는 건가요?
이게 아마 밝히기로는 일 년에 젤다 작품 하나씩은 내줄 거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앞으로.
음.
근데 걔네들이 신작을 계속 내지 못하잖아.
음.
어쨌든 리부트든 리메이크든 에이치디 이식이든 뭐든지 좀 해줬으면 좋겠다.
모바일의 방향성도 있습니다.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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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오, 씨.
<laughs> 포켓몬 봐. 일 년, 일 년에 하나씩 내겠다고 얘기해놓고 포켓몬 카페 같은 거 내고, 어, 그렇잖아.
뭐, 씨, 젤다팡 이런 거 나오는 거 아니야?
어, 요즘은 조심해야 돼요.
이 게임은 사실 제 엔디에스를 망가뜨린 게임 중에 하나입니다.
망가뜨렸다고?
네. 이 터치패드의 수명이 그렇게 좋지는 않았거든요.
아, 네.
예, 뭐, 찢어지는, 찢어진다고 표현을 하죠. 예.
파이기는 것도 있었어.
네, 뭐, 그리고 아예 뭐, 그냥 먹통이 돼버리는 경우도 많았는데, 가장 큰 원인이었던 것 같아요.
음.
마리오 앤 소닉 올림픽 게임입니다.
아, 이걸 가지고 망가뜨리기 쉽지가 않은데.
이게 왜냐면은 특정 게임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스포츠 게임이다 보니까 올림픽 게임을 계속 하는 거거든요. 미니 게임 형식으로.
그렇죠.
근데 특정 게임 같은 경우에는 우리 옛날에 오락실에서도 많이 했죠. 비비기.
음, 아, 비비기.
<laughs> 비비기.
계속 긁어내는 거야, 그냥.
예, 계속 미친 듯이, 특히나 이게 대전 게임이다 보니까 다른 친구들이랑 같이 할 때 미친 듯이 하는 거예요, 이거를. 그러다 보니까 그 부분만, 사람이 항상 똑같은 데를 하진 않지만 얼추 비슷한 데를 긁게 되거든요.
음.
그 부분이 이렇게 쫙 나가면서, 아, 그때 엄청 혼났죠. <laughs>
그, 맞아. 그때 당시에 그런 게 있었어요. 당시에 펜 끝에 촉이 물론 동글동글하기는 하지만은 자칫해서 거기에 뭐 먼지가 묻는다든지 모래 한 해 같은 거 딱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쑥 긁으면은 패드가 쓱 긁히면서 여기가 그냥 스크래치가 쫙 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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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 맞아요.
그렇게 되면은 나중에 이제 펜을 사용할 때 이제 거기 걸리는 느낌 막 들고 그런 경우 되게 많았었던 것 같기도 해.
음, 맞아요. 아, 아,
디에스가 애초에 닌텐도가 그렇고 아직도 여전히 그 조이콘의 불량 사태를 겪으면서 회자가 되고 있지만은 당시에도 내구도가 좋은 그런 콘솔은 아니었어요.
음, 음. 참 초창기에 완전 뭐 슈퍼 패미콤 때나 게임보이 때는 좋다 좋다 해가지고 그 인식이 오래 갈 뿐이지,
아니야, 그때도 패드가 그렇게 튼튼한 패드는 아니었어.
그 게임보이의 내구성을 뭐 엄청 공을 들였다라는 얘기를 들은 적이 있는데, 예, 그게 약간 좀 인식이 처음에 그렇게 박히니까 닌텐도 거는 다 좀 튼튼하다라는 착각을 하게 하지만 엔디에스는 그 고장나는 경우가 되게 많았어요.
음, 게임보이는 튼튼하지. 일단 제일 취약한 데가 기억나십니까? 경첩.
그렇죠. 뒤에 L 버튼 쪽도
아니, 엘베트 말고 그냥 경첩이 나가는 경우 엄청 많았어요. 경첩 안 나가봤어?
경첩 쪽은 깨졌죠.
그러니까 경첩 깨지잖아.
깨져서 내부가 보이거나 이런 경우 있었고, 저는 L 버튼이 그렇게 많이 박혔어요.
어. 어. 아, 엘버튼이 박힌다고?
예, L 버튼, 예, 박힌 경우도 되게 많았고, 떨어뜨리면 거기가 먼저 이렇게 박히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그리고 방금 말씀드렸던 이 마리오 소닉 올림픽 때문에 터치패드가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처음에는 그냥 거기만 피해서 쓰다가 아까 말씀드렸처럼 그 느낌이 싫어가지고, 근데 나중엔 아예 먹통이 돼버리는.
오. 음.
그래가지고 아마 터치패드랑 경첩, 뭐 L 버튼 정도가 거의 뭐 그냥 소모품 수준으로, 어, 그거 하나 나가면 이제 새로 사야 된다.
근데 그때 당시에 이제 뭐 레이튼 교수도 마찬가지고 뭐 포켓몬 시리즈도 마찬가지고 이제 이 뭔가를 행해야 되는 동물의 숲도 마찬가지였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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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패드에다가 계속 뭔가를 젖게 만든다던가 뭔가를 그리게 만든다던가 반복 수행 작업들이 은근히 들어갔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모래 하나 잘못 들어가거나 이제 먼지 잘못 들어가면 스크래치 확 나가지고 깨지고, 그리고 막 탭 해야 되는 상황에서 탁탁탁탁 치다가 세게 나오면은 그거 깡 하고 깨지는 경우 있어요.
아, 음, 아, 예. 음. 음, 맞아.
물론 그때가 어렸을 때니까 이제 힘 조절 못 해갖고 깨는 거겠지만은 막 그런 경우도 은근히 많았었고, 막 경첩 깨지는 거, 뭐 트리거 버튼 들어가는 거, 그리고 가장 취약했던 것 중에 하나가 사실은 옆에 있는 볼륨 조절 버튼.
어. 음. 음. 어.
그 볼륨 조절이 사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그냥 버튼식으로 한 단 한 단 한 단 올리는 식이었고, 오히려 예전으로 돌아가게 되면은 그 다이얼 시계, 아예 그 톱니바퀴가 달려 있어가지고 한 칸 한 칸 올릴 수 있도록 이렇게 돼 있었는데, 그건 그냥 게이지였잖아.
네. 음. 음, 맞아요. 네. 그렇죠. 그게 되게 약간 느낌이 약간 스무스했어요.
네. 네.
예. 근데 이게 망가져 버리면 헐거워져 가지고 어.
헐거워져가지고 막 문제되는 경우도 있었고, 그리고 그게 은근히 짜증나는 게 미묘한 볼륨 조절이 정말 힘듭니다.
음. 아, 맞아요. 사실 뭐 휴대기에서 뭐 볼륨이 그렇게 중요한 부분은 아니지만 어쨌든 우리가 게임할 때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또 하나거든요, 음악이.
그렇죠.
근데 그런 그 그거랑 그 전원 버튼도 전원 버튼도 저는 그게 잘 너무 박혀갖고 안 눌릴 때가 있었어요.
아, 맞아, 맞아, 맞아.
예.
그런 이제 게이지 형태의 것들이 좀 이렇게 누르면서 하면은 그런 버릇이 있으면 안으로 쑥 들어가는 경우 은근히 많았어요.
음, 음. 맞아요. 예. 아, 이렇게 얘기하니까 엔디에스 별로 안 좋은 얘기. <laughs>
<laughs> 아, 근데 기기의 내구도는 진짜 어쩔 수가 없어.
어,
나도 그 경첩 엄청 많이 날려먹은 사람 입장으로서 그 부분이 너무 아쉬워.
음,
심지어 그래서 무슨 일이 있냐면은 뭐 인터넷 많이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엔디에스 경첩이 나가잖아요.
예.
그럼 윗부분 떼내버려요.
왜요?
윗부분을 아예 그냥 수리 안 하고 윗부분을 날려버리고 지비에이로 씁니다.
어, 어. 어, 그 구동이 해요?
구동되죠. 윗부분은 그냥 스크린만 달려있는 거거든. 그래서 스크린을 아래쪽으로 그냥 돌려버리면은 옵션에서도 그냥 무리 없이 돌아가요.
아, 아,
<laughs> 그래가지고 위에 날려버리고 아랫부분으로만 그냥 지비에이 돌리는 경우도 진짜 많아요.
어, 그랬구나.
네.
어, 그것도 가능하겠구나.
저도 하나 갖고 있습니다, 그거.
어,
네. 그래서 그렇게 개조해서 이제 사용하는 경우도 많을 정도로 사실 뭐 게임은 정말 재미있고 시스템적으로 좀 획기적인 건 있었지만은 그때부터 닌텐도의 약간 그 뭐랄까 내구도적인 흠은 발생을 하고 있었지 않았나.
음, 음. 아, 참 어린 친구들이 많이 좋아했던 게임이니까, 음. 게임기니까 더 내구도에 신경을 써줬으면 좋았을 텐데, 아, 지금 스위치도 아마 많은 부모님들이 애들이 망가뜨려서 좀 슬퍼하실 거거든요.
아니 물론 이제 시기가 좀 다르고 한 십 년 지난 게임기라고는 하지만은 당시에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가 않았어 또.
음, 그렇죠. 약간 부모님이 맘만 먹으면 한 대 사줄 수 있는 정도였죠.
음, 십만 원대 중반이었나 그때도?
그렇죠.
네, 그랬었으니까 어, 굉장히 좀 가격 경쟁력도 충분히 가지고 나왔었던 그런 기기가 아니었나라 생각이 들기도 해요.
예. 음,
음.
참, 아, 엔디에스 덕분에 아마 이 닌텐도로 입문하신 분들도 많이 계실 거고, 저처럼 뭐 젤다에 입문하신 분들도 계실 거고, 아마 한 삼, 이십 대부터 한 삼십 대까지는 음. 이 엔디에스가 정말 레트로 기기고 우리가 어렸을 때 즐겼던 게임기가 맞는 것 같아요. 주-, 제 또래도 되게 많이 계시고.
네, 맞아요. 그러니까 하물며 내가 늘상 얘기하는 거지만 포켓몬 같은 경우에도
아, 그렇죠. 엔디에스로 많이 시작을 했죠.
그러니까 일 세대부터 즐겨왔었던, 어떻게 보면 그때 당시에는 불법이 많았었죠. 국내에서는 이제 emulating을 해가지고 피씨에서 즐기셨던 분도 계시고, 아니면 저처럼 이제 게임보이나 게임보이 어드밴스로 이제 직접 들어오신 분들도 계시고, 그렇게 해서 일 세대 때 생겼던 팬층이 있는가 하면은 그 다음 세대가 이 세대, 삼 세대가 아니고 바로 사 세대였었던 디에스 시절로 넘어가 버리거든요.
음, 네. 음, 음. 사 세대. 그렇죠.
그만큼 디에스가 갖고 있었던 국내 혹은 전 세계적인 파급력이 좀 크지 않았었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해요.
사실 그 사 세대가 일 세대 다음으로 인기가 많은 이유도 진짜 엔디에스의 역할이 컸던 건 맞죠?
그렇죠. 네, 어쩔 수 없죠.
맞고, 저도 사실 이, 삼 세대는 잘 모르고 사 세대부터 바로 그냥 디아루가 펄기아였죠?
네네.
그때부터 바로 이제 좀 재미를 많이 붙였던 시기라, 어, 그리고 또 이게 포켓몬이 엔디에스에서도 잘 맞았던 게 터치패드 활용이 뭐 엄청 잘한 건 아니었지만 그것도 아마 그 포켓몬을 만질 수 있는 기능이 중간에 있었을 거예요.
네, 맞아요. 네.
예. 그래서 그런 게 좀 맨날 보고 맨날 싸우던 애들인데 내가 뭔가 교감을 할 수 있다는 게 되게 컸던 것 같아요. 음.
그때 당시에 제일 얼탱이 없었던 것 중에 하나가 포핀 만들기거든요.
포핀?
아십니까? 기억하시는지 모르겠는데 포핀이라고 포켓몬용 팬케이크 만들어주는 게 있어요.
아, 기억난다.
<laughs> 그러니까 이거 계속 돌려줘야 돼.
아, 맞다, 맞다.
그래서 저어주는 방향 좌삼삼 우삼삼 해주고, 어?
음. <laughs>
막 뭐 넣어갖고 세게 돌리고 약하게 돌리고 막 그런 것도 다 있었고, 와이파이 통신이나 근거리 통신하면은 또 막 지하에 내려가가지고 막 그 돌깨기 같은 거 해야 되고 이런 것도 있었던 기억이 좀 나기도 해요.
아, 맞아, 맞아요. 음, 음.
네.
참 잘 활용을 했던 음. 것 같고, 어, 그 터치패드도 얘기했고, 저희가 뭐 와이파이도 얘기하고, 뭐 근거리 통신, 이런, 지금은 조금 뭐 당연할 수도 있고, 어쩌면 조금 생소할 수도 있는, 이게 그랬어?
당연시되는? 네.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당시에 이런 것들이 그 주류가 아니었는데, 이 엔디에스가 너무 잘 나가니까 음.
음.
이것저것 많은 게임들이 엔디에스에 맞춰서 자기들 게임이 갖고 있던 특색을 바꿔서 들어온 경우도 되게 많았죠.
그렇죠.
예, 예를 들면 삼국지 같은 경우에도 삼국지 일, 이, 삼가 디에스를 붙여가지고,
아, 그냥 삼국지 디에스라고 나왔었어요.
예, 그것도 있었고 그렇게 나왔었는데, 그게 사실 삼국지는 전략 그런, 어, 게임이라서 뭐 터치패드를 활용할 일이 있을까 싶었는데, 이게 버튼 조작으로만 하다 보면은 단순 내가 맨 왼쪽에서 맨 오른쪽으로 갈 때도 막 버튼을 여러 번 눌러서 옮겨야 될 경우가 많았는데 터치패드를 이용하니까 너무 편한 거예요.
네. 음.
그리고 게임 자체도 너무 잘 나왔었고, 그래갖고 아, 삼국지조차도 그냥 되게 단순한 조작을 터치가 들어가니까 이렇게 편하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었던, 어, 네. 좋은 예시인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오늘 디에스와 관련된 이야기를 좀 해봤었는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여러분.
네.
네, 저희가 이제 시작을 끊었기 때문에 <laughs> 차후에도 저희 게임발굴단 채널에서 이제 디에스와 관련된, 닌텐도 디에스와 관련된 이야기들을 이제 많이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해요.
음. 네.
아, 이게 또 노피디님은 아마 안 해보셨을 거고 이솜님도 이 엔디에스 경험이 좀 별로 없다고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약간 우리 영보이들이 어.
음. 원래 위즐로님하고 저하고 애초에 닌텐도 디에스를 가지고 메트로를 준비를 했었어요.
예. 아, 맞아, 맞아.
예.
예.
근데 이제 여차저차 하면서 좀 밀리고 뭐 하다 보니까 이제 지금까지 온 건데 이제부터라도 좀 땡겨가지고 이야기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
음. 음. 그렇죠.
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저희 오늘 방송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